아이씨. 아, 배 아프다. 집중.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렐이 점화라서 이 라인에서 맞으면 조금 쬐매 위험해. 지금 풀콤 맞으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승전보를 안 든 대가를 치렀다. 라인 좋아요. 이거 이렐리아 진짜 개띠꺼운 라인이거든요? 이렐리아 큰일 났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가자!
적에게 당했.
오! 왜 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팀은 왜 또 발리고 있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 죽었다. 대가리! 와, 그부야 고맙다. 진짜 이게 정글의 순기능 아닙니까? 후. 아, 이거 나 실수. 나 더블유 너무 일찍 킴. 하지만 여기서 이렐 궁과 올라프 궁은 올라프 궁이 훨씬 빨리 돌거든요.
적을
<laughs> 이게 이렐리아와 올라프 둘 다를 경험한 자의 힘이다. 제발 초기화만은 내 거지. 이거는 나 집 가야 되는데. 또 이걸 먹으면 렌즈를 못 돌리거든요. top은 와드 안 박아도 되는데 정글은 렌즈 안 돌리면 안 되거든요.
새끼가 돌았나? 야, 야, 야! 쓴다 그냥. 쓰고 나 top 갈래. 집 안 끊기게 해라. 아, 이러면 내가 캐리해야 되는데. 아, 눈치 깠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궁을 썼는데 왜 뜨지? 이상한. 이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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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쳐. 일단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지 혼자 집에 가냐, 씨. 나. 야, 루시안. 아니, 진짜 도라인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야, 카이사. 야, 어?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 너무 잘하는데? 와, 거의 진짜 갈라였다, 쟤 방금. 우리 루시안은 그냥 뭐 여느 우리 팀 루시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지가 존 윅인 줄 알고 깝치다가 뒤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좋아. 이 정도 이득 좋아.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코르키도, 코르키도, 코르키도. 그렇지. 아이. 와, 애들 너무 꼬라박네. 좀 진짜 조합 혼돈의 카오스다. 정글 트위치에 원딜 카시에 유미.
미니언 생성까지
근데 이런 이런 조합이 은근히 꽁승 많이 하던데요. 어, 사이온다. 빼셈. 어, 나이스. 와, 지렸고. 카시오페아. 올라프 유미도 이거 한따까리 하거든요.
뭔데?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잉. 근데 올라프는 이렇게 해야 돼요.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뒤를 보이면 안 돼요. 나이스! 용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공으로 못 오겠어! 오지마! 너네 오지마라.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우자, 이거. 가자. 탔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나.
제압되었습니다.
다 덤벼! 덤벼, 이씨! 너도 들어와, 이씨. 라이즈, 뭐, 와라! 오! 오! 트위치 진짜 게임 재밌게 한다. 내 롤모델이야. 도끼 꿀팁! 구조물 앞에서 쏘면 바로 주워집니다. 저도 방금 알음? 상대 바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바로 맞겠습니다. 라이즈라 바론 겁나 빨라요. 쳤다 이거. 미쳤다. 나, 내가 지금 너무 잘한다. 먹어 먹어 일단. 새끼 마 그냥. 어?
학살 중입니다.
눈 마주치지 마!
파괴했습니다.
누구 carry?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Top carry.